녹두고물이에요. 당근색이 너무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떡마링 여러분, 마리아예요. 오늘은 떡 시리즈 당근떡 준비했어요. 여기는 경주의 산미떡집의 당근떡이고요. 오복떡집의 당근떡, 윤정희 떡방의 당근떡, 시금치떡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과일 올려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딸기 양념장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당근떡 정말 좋아하거든요. 와, 굉장히 촉촉하고 맛있는데요. 당근 향은 사실 별로 못 느끼겠어요. 이번에는 오복떡집의 당근떡이에요.
와, 이 집 떡이 당근떡이 조금 더 촉촉한 것 같은데요. 여기는 윤정희 떡방의 당근떡이에요. 이 떡은 오븐에 돌렸더니 조금 더 바삭하죠? 시금치떡이에요. 음, 안에 완두콩이 이렇게 콕 박혀 있는데요. 어, 맛있네요.
여기는 제가 안에 딸기를 넣었어요. 와, 역시 떡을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안에다 과일 넣고 이렇게 먹으니까 훨씬 더 상큼하고 더 맛있네요, 정말.
안에 고정은 딸기잼으로 했어요.
와, 오늘 정말 당근떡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이 삼미떡집 당근떡이 조금 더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떡인데요. 이 떡 못지않게 오복떡집 떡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었거든요. 촉촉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윤정이 떡방의 이 떡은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과일에 얹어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네요. 정말 오늘 또 이 당근떡 정말 맛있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안녕.